안녕하십니까. 메일로 질문 들어온 겁니다. Google Spreadsheet에서 지금 자, 이런 형식으로 하고 싶다 이거죠. 요거는 A 시트고 요거는 B 시트인데 지금 주문 완료 여기 열에 체크된 열을 자, B 시트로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 옮기고 요 기존에 있던 체크된 이 행은 삭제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수식이 있다 그러면 수식도 그대로 이렇게 복사가 되게끔. 자, A 시트에서 checkbox 체크 시 B 시트로 이동한다. 자, checkbox를 체크한 데이터는 차례대로 이렇게 뒷부분에 누적된다. 자, 이동한 데이터는 기존 시트에서 삭제되고, 자, 수식도 복사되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 한번 봅시다. 지금 제가 완성은 구현은 시켰는데 자료가 있는 게 레디고, 요게 이제 차곡차곡 쌓이는 게 지금 요게 뭐냐면은 그 result sheet라고 이렇게 제가 정했습니다. 자, 요게 보면은 자, 요게 사원 상품 단가 개수 그리고 금액. 금액은 요게 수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이게 수식되어 있고, 자, 완료된 부분만 이렇게 쌓인 겁니다. 자, 쌓였고 복사를 하고 붙여넣기를 한 상태에서 자, 요거를 자, 요렇게 11행과 7행을 한번 이쪽으로 result sheet로 한번 옮겨 볼게요. 자, 요게 제가 작성을 했는데 도구 스크립트 편집기 하면은 이쪽으로 이동하는 거죠. 자, 여기서 실행을 눌러 볼게요. 실행. 자, 다시 실행.
자, 실행이 됐죠. 자, 한번 봅시다. 여기. 자, 지금 여기에 지금 이동 요쪽으로 다 이동이 된 거죠. 자, 제대로 지금 실행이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버튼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도구가 아니고 삽입, 그림, 여기서 버튼을 만들면 되겠죠. 여기서 어떻게 하냐, 텍스트 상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제목을 자, move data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가운데 정렬, 자, 저장 후 닫기 이렇게 됐죠. 자, 요게 요쪽에 버튼을 두고 요게 봅시다. 자, 요게 function 이름이 copy to죠. 요게 오른쪽 마우스, 자, 스크립트 할당 여기서, 자, copy to 된 거죠. 자, 첫 번째 하고 제일 끝 이렇게 체크하고 move data를 눌러 볼게요. 자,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 자, 지금 옮겨졌죠. 제일 끝에 지금 이렇게 수식까지 옮겨졌습니다. 자, 요거를 복사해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설명을 드리는데 여기 어떤 식으로 해서 되는지 봅시다. 자, 먼저 자, 요렇게 올라가요. 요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죠. 요런 식으로 제일 끝에 10이라는 그 데이터의 마지막 그 행의 값 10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10 요 위치 F12 이게 요 값이 지금 체크가 됐으면 true를 이렇게 반환하죠. 아니면 false를 이렇게 반환하는 거죠. 그래서 true를 반환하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거를 요 데이터를 이렇게 옮기면 되겠죠. 이쪽으로 옮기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요거를 요 행을 이렇게 삭제를 해주면 되겠죠. 삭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씩 체크해 나가는 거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는 자, 여기까지. 이런 이게 제목행이니까 1까지 이렇게 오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제 여기 중요한 거는 자, 끝에서부터 이렇게 옮겨 와야 된다는 거죠. 끝에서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자, 요 코드를 제가 한번, 자, 그러면은 자, 요 코드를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은 자, 요 코드를 보면은 자, 요거는 요게 엑셀로 치면은 워크북이에요. 요거는 스프레드시트를 정의하는 거죠. 변수에 WB로는 그 이렇게 넣는 거죠. 요거는 자, 시트. 요거는 ready, 요게 데이터를 이렇게 모아 놓은 거고, result는 이렇게 옮겨질 결과로서의 이제 시트죠. 이렇게 정의하고, 요게 I하고 J를 이렇게 했는데 I는 뭐냐면은 자, ready에 데이터가 있는 마지막 열 last row. 아까 같은 경우는 10이었죠. 그리고 J는 요게 result의 마지막 데이터가 있는 행번호.
행번호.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x가 i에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그 숫자를 낮춰주죠. 어디까지? X가 1보다 클 때까지. 결국에는 x가 1이 되면은 멈추는 거죠. 자, 그리고 V의 값은 이게 제일 마지막 값. 시트 x의 getRange, x는 요거 지금 아까 같은 10이었다 그러면은 행이 첫 번째가 행이고 두 번째가 열 값이죠. 6이라고 그러면 아까 요게 6 제일 마지막에 행이 6이고 아까 열이 6이니까 요게 아까쯤에 주문 여부 해가지고 checkbox가 있는 그 열을 그 셀을 의미하는 거죠. 이 값을 이렇게 V에 담고, 자, V, 요게 V면 요 값은 V 값은 true 아니면 false죠. Checkbox 체크됐으면 true고 false일 경우는 이렇게 체크가 안 된 거죠. 그래서 요 말은 V는 이렇게 true이면 이 말이죠. 요게 지금 true나 false 자체를 반환하니까 그냥 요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J를 이렇게 하나를 증가시키는 거죠. 왜냐면은 지금 result 행에 지금 마지막 데이터가 있는 마지막 행이니까 여기까지 요게 데이터가 있는 거죠. 요 행의 이 인덱스를 이렇게 반환하는 거니까 다음 줄에 이렇게 넣어야 되니까 요거는 요게 J가 하나 더 이렇게 추가되는 거죠. J 플러스 플러스는 J는 J 플러스 1하고 같은 거죠. 이렇게 자바스크립트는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하고, 자, 시트 X의 getRange에서 자, 요것은 뭐냐? 자, x1은 요게 11을 넣으면 11, 여기서 10. 자, A열의 행은 여기 같은 경우는 10, 여기서 자, 요거는 열의 개수가, 행의 개수가 1이고 열의 개수가 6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요 마지막 요렇게 6개, 요 6개를 요 전체를 의미하는 거죠. 이거를 move to 어디로 옮기냐? 자, sheet y에 get range i j 플러스 1 j, j, 1 여기서 j를 1 증가시키니까 요게 새로운 마지막 시트, 마지막 행에다가 요거죠. 요게다가 이렇게 카피하는 거죠. 카피하면 옮기는 거죠. 옮기는 거고, 여기서 이제 요거는 이제 이렇게, 그리고 요 기존에 있는 그거는 이렇게 delete 해주는 거죠. X delete. 자, 여기서 move to 대신 여기서 copy to를 해도 지금 여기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걸 카피하고 나서 요거를 지워도 관계, 지금 여기서는 관계 없습니다. 지금 요 수식에는 move to 대신 copy to, 요걸 복사하고 데이터가 있는데 그대로 지워도 되고, 그냥 move to 하면은 요게 기존 데이터가 없어지면서 옮겨지고, 이게 기존 데이터를 이렇게 행을 삭제해도 관계없고, 여기서는 아무 관계없는 거죠. 자, 이해되셨습니까? 자, 이렇게 하면 되고, 자, 그러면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자, PC하고 자, A하고 C 이거죠. 자, 한번 move data 한번 해볼게요. 자, move data. 자, 됐죠? 자, A하고 C가 지금 제대로 들어왔습니다. 자, 요거를 제가 공유를 시켜 놓을 테니까, 자, 여러분들이 요거를 여러분들 구글 드라이브 이렇게 옮기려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하시냐면은, 자, 링크 복사 이렇게 하고 확인됐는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 공유를 해놨죠. 여러분들이 요 코드까지 이렇게 보고 확인을 하시려 그러면은, 자, 여기 들어오셔 가지고 파일, 자, 사본 만들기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구글 드라이브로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요 코드도 직접 보고 여러분들이 확인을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